자, 본문 삼 한번 보시면 Well, Ethan is only five feet tall. 얘가 주어죠. 글쎄, Ethan은 어, 키가 오 피트 정도이다. 그죠? 오 피트 정도이고, 그 다음에 이때 tall 품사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형용사 표시하시고, 어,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죠. 그러면 뒤에 어떤 명사가 생략이 됐을까? 남자죠. Man. 요게 이제 생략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에탄은 단지 오 피트의 키 큰 남자이다. 에탄은 단지 오 피트의 키 큰 남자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자, 그리고 his legs 주어죠. 그의 다리는 bend가 동사입니다. Unnaturally 하면은 부자연스럽게 이런 뜻이고, natural 하면은 일반적인, 자연스러운 이런 말이지. 근데 un이 붙었고 품사는 ly가 붙어서 부사죠. 이제 그래서 어, 부자연스럽게 bend 굽었다라는 얘기인데, away from 어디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이런 말이거든. each other 서로 서로. 자, 서로 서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굽었다라는 얘기야. 자, 그러면 여기서 each other는 다리를 받는다라고 보시면 되거든. 그러니까 다리와 다리가 굽었는데 어디? 마주 보는 것이 아니로, 아니고 바깥으로 굽었다는 뜻입니다. 다시, 그의 다리는 부자연스럽게 bend 굽었는데 서로 서로부터 바깥쪽으로, 즉 부자연스럽게 바깥으로 굽었다는 뜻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자, bend 그 다음에 away from each other 하면은 서로 서로부터 멀리 떨어져서 굽었다. 여기서는 바깥으로 굽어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 It is difficult for him to walk, run or move around. 여기서 it에다가 가주어 표시하시고 가주어, 그 다음에 to walk에다가 진주어 표시하시고 진주어, 그 다음에 진주어니까 용법은 명사적 용법이 되겠죠. 네, 명사적 용법. 그 다음에 for 자리는 뭐라고 적냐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적고, to 부정사의 의미상 주어, 의미상 주어라고 적고, 그 다음에 그 for 자리에 of 안 된다 적고, of 안 된다 라고 적고, 됐나요? 다시 it은 가주어, 그 다음에 for는 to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 to work는 진주어, 그리고 명사적 용법. 됐지? 자, 그러면 it is 형용사, 그 다음에 for 명사, 그 다음에 to 부정사 이런 구조 나오면은 해석을 어떻게 하는지 얘기가 많이 됐죠? It is 형용사, for 명사, to 부정사.
형용사인 것은 명사가 to 동사하는 것이다. 형용사인 것은 for 명사가 to 동사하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어려운 것은 그가 걷거나 뛰거나 또는 move around, 이동하는 게 어렵다라는 얘기죠. 그지? 어려운 것은 그가 걷거나 달리거나 아니면은 이동하는 것이 어려웠다. 그 다음 because of his condition, 그의 상태 때문에. Because of에다가 because x 하시고 B E C A U S E because x 하시고, 왜냐하면 because of는 품사는 전치사 맞죠? 그 다음에 because 품사는 접속사. 그러면 전치사와 접속사 다음에 나오는 어순은 다르지. 전치사 다음에는 명사결이 와야 되고 접속사 다음에는 주어 동사 문장결이 와야 되니까. 그지? 자, 그럼 여기서는 because of 다음에 his condition이라는 명사 형태가 왔기 때문에 because of 자리는 어떤 자리여야 합니까? 전치사 자리여야 하죠. 그치? 그 다음 그의 컨디션 때문에 그는 결심했다. To leave, 떠나기로. Decide는 삼형식 동사고 목적어를 반드시 to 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다. 그리고 to leave 자리가 목적어 자리죠. 목적어 될 수 있는 분사는 명사지. 따라서 이때 to leave 또한 명사적 용법이다 라고 표시를 하시면 되겠네요. 명사적 용법입니다. 자, 그러면은 그 어, 위에 보시면 to work, 그 다음에 to leave 전부 다 to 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 leave his crowded high school. 자, leave 명사 이렇게 하면은 그 명사를 떠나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의 복잡한 고등학교를 떠났다. 자, 그래서 정리하시기를 leave A 하고 그 다음에 leave for A 하고는 의미가 다릅니다. 다시 leave A 하고 leave for A는 의미가 다르다. Leave 다음에 전치사 for를 쓰는지 안 쓰는지에 따라 의미가 다른데 leave A는 A를 떠나다 라는 뜻이고 A를 떠나다. 근데 leave for A가 되면 A로 가다는 뜻입니다. A로 가다. 아시겠나요? 그래서 for A가 되면 A로 가다는 뜻이고 전치사 없이 그냥 leave A가 되면은 A를 떠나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는 결심했다. 떠나기로 자신의 복잡한 고등학교를 어디에 있는? In the big city에 있는. 그 다음 he moved to our school. 우리 학교로 전학을 왔죠. 그럼 이때 to는 품사는 뭡니까? 전치사다 표시하시고 전치사. 됐나요? 그는 이동했습니다. 이사 왔습니다. 전학 왔습니다. 다 되겠죠? 우리 학교로. In the middle of his first year. 일 학년 중간쯤에 고등학교에서. 됐나요? 자, 그 다음 that following summer, 그 다음 여름에, 그 다음 여름에 이때 that은 부사입니다. 부사 표시하시고 that이 나오면 이 아이의 품사가 뭔지를 잘 구분하셔야 된다. 됐습니까? That following summer 하면은 그 다음 여름에. 그 다음 he asked the coach. 자, asked에다 사브이 표시하시고 사브이. 그 다음에 the coach에다 간목 표시하시고 간목 간접 목적어 됐나요? 그 다음 if부터 해서 sophomore까지 문장 끝까지 직목 표시하시고 직목 표시하시고. 자, 이 문장은 사형식 문장입니다. Asked 사형식 동사, the coach가 간목, if부터 해서 sophomore까지가 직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 사형식 해석 방법은 동사 하다, 간접 목적어에게 직접 목적어를 이렇게 해석이 되고, 직접 목적어 자리에 절이 왔으니까 이거는 무슨 절이 됩니까? 목적어 될 수 있는 품사는 명사죠. 그래서 명사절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고, 그럼 if를 뭐라고 그런다? 명사절 접속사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If에다가 명사절 접속사 됐나요? 자, if는 명사절 접속사고 whether 형태로 바꿔 쓸 수 있다. W H E T H E R W H E T H E R whether 형태로 바꿔 쓸 수 있다 표시하시고 됐죠? 그는 물었습니다. 코치에게 그가 join the football team 여기에 가입할 수 있는지 아닌지를 물었다라는 얘기죠. 뭐로서? 이 학년으로서. 그렇지? sophomore 이 학년입니다. 여기에 if 자리에 whether 된다 했죠? 근데 that은 안 됩니다. That x 하시고 whether 그 뭐지? If 자리에 that 안 된다 표시. If 자리에 that x 하시고 그 다음에 the coach가 주어네요. 코치는 wasn't sure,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At first, 처음에. But 하지만 in the end, 결국에는 이런 말이고 마침내 결국에. 그 다음에 allowed에다가 ov 표시하시고 at은 목적어, to come 목적격 보어 표시하시고 마찬가지 오형식 동사네요.
됐습니까? allowed가. 그래서 그는 허락했습니다. 에산이 오도록. 여기서 he는 누굽니까? 여기서 he는 코치를 받는다 표시하시고, 코치를 받는다 표시하시고, 지금 이 그 다 이 paragraph에서 he가 많이 나오는데, 예, 본문에 밑줄 친 he 중에 가리키는 대상이 다른 것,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올 수 있으니, 자, 여기서 어, but 다음에 in the end 마침내 he allowed Ethan 할 때 이때 he는 예, 감독을 받는다 라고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 allowed 자리에 이 was allowed x was allowed 안 된다 해주시고 was allowed x 해주시고 됐나요? 그리고 to practice 자리에 부사적 용법 적고 부사적 용법 그리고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됐습니까? 자, 그 다음 regardless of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표시하시고 regardless 예, 품사는 전치사입니다. 예, 전치사를 적고 그 다음 뜻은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뭐뭐에도 불구하고. 자, regardless of his physical difficulties. 자, 신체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그죠? 에산은 주어 worked, 노력했습니다. As hard as. 자, 뭐뭐만큼 열심히. As hard as, 뭐뭐만큼 열심히. 이렇게 해서 하시면 됩니다. As, as 원급이죠. As hard as. 자, 이때 hard 품사에다가 부사 표시하시고, 이때 hard에다가 부사. 됐나요? 그리고 hardly x 하시고 H A R D L Y hard에다가 hardly 안 된다 표시하시고 됐나요? 그 다음에 every other player on the team, 팀에 있는 모든 다른 선수들처럼 열심히 예, 여기서는 worked, 노력했다라는 얘기가 되겠지. 그렇죠? 다시 regardless of his physical difficulties, 그의 신체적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주어는 운동을 열심히 했다라는 얘기죠. 다른 모든 다른 선수들처럼 열심히 노력을 했습니다. 팀에 있는. 됐나요? 그 다음에 every other 이 부분인데 뭐라고 노트 하시냐면 every other 더하기 가산 단수명사 가산 단수 명사. 네, every other 더하기 가산 단수 명사. Every other 더하기 가산 단수 명사 표시하시고 모든 다른 선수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그 다음에 although 비록 he knew 알았지만 비록 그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자, 여기에 knew와 he 사이에 that이 생략됐다 적어주시고 that이 생략됐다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때 that은 명사절 접속사다 적고 명사절 접속사. 다시 he knew that he knew와 he 사이에 that이 생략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때 that을 뭐라고 한다고? 명사절 접속사라고 얘기를 한다고. 됐나요? 자, 그러면 he부터 해서 그 밑에 games까지를 A라고 한다면 비록 그가 알았지만 비록 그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A를 이렇게 해서 하시는 거야. 비록 그가 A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he 그는 poured 쏟아부었습니다. His heart and soul 이거를 heart 심장과 영혼 그 다음에 into practice every day 무슨 말이요? 노력을 매일 했다는 얘기지. 이제 심장과 정신을 연습에 쏟았다는 뜻이니까. 그죠? 다시 비록 그가 알았지만 비록 그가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무엇을 A를 그럼 A가 뭔데? He부터 해서 그 밑에 줄 games까지. 그지? 비록 그가 A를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쏟아부었습니다. His heart and soul을 연습에 매일. 됐나요? 그 다음에 그러면 A에는 어떤 내용이 있는지 보면 He would never be a valuable player. 가치 있는 선수가 되지 못할 것이다. never는 부정어잖아. 이제 부정어 위치 조심 적어주시고 부정어 위치 조심. 부정어 위치 조심. 부정어 위치 조심. 됐나요? 자, 그래서 그가 절대 훌륭한 선수, 가치 있는 선수가 될 수가 없을 것이다. 어디에서? In any of the team's games. 어떤 팀의 게임에서라도. Any of the team's game. 어떤 팀의 게임들에서라도. 다시, 그는 절대 중요한 선수가 되지 못할 것이다. 어떤 팀의 경기에서라도. 즉, 팀이 경기, 경기를 했을 때 이 에탄은 절대 중요한 플레이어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 그 사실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에탄은 자신의 heart and soul을 매일의 연습에 쏟아부었다라는 뜻이 되겠죠.